안녕하시오, 사령관 동무. 역시 얼굴이 좋아 보이는군. 하지만 나쁜 소식이 있어. 블라디미르 장군, 공식 발표가 나가기도 전에 당신이 들어둬야 할 거야. 로마노프 서기장은 와병으로 인해 더 이상 직무를 계속할 수 없게 되었어.
그러신가?
하지만 그게 우리의 당면한 문제거리는 아니야. 연합군이 독일 출신의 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 박사와 함께 대규모 공간이동 장치인 크로노스피어를 만들었어. 첩보에 따르면 이곳이 놈들의 첫 번째 목표요. 우랄 산맥 속에 있는 우리 연구소지. 연합군은 우리의 신형 아포칼립스 탱크의 도면을 훔치려는 것 같소.
오, 자네 첩보원은 아인슈타인이 전쟁에 끼어들게 될 거란 경고를 하지 않던가? 아니면 그 잘난 초능력이 아인슈타인에게 소용이 없었나 보지?
이제 그만하시지.
자네 반역자야! 이런 짓을 하고도 무사할 줄 알았다면 절대 우사이야!
그만! 블라디미르 장군, 연방은 동무가 더 이상 필요 없어.
내 부하와 내 탱크가 당장 너를...
동무는 이제 더 이상 장군이 아니야. 장군, 조국을 지켜주게. 서기장께는 대신 안부를 전하겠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전력 부족.
명령 대기 중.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알려드릴 것이 있습니다. 카벨 장군이 마을 근처에 트럭을 세워두고 자본주의 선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에트 인민이 반란을 일으키게 하려는 목적인 것 같습니다. 아포칼립스 탱크는 소련군 궁극의 지상병기입니다. 지상과 대공 공격이 모두 가능하며 장갑 역시 강력합니다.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충전 완료. 테슬라 보병 출동합니다. 전기가 필요하십니까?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충전 완료. 자, 가자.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수리 중. 훈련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고사포병 출동 준비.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파리 같은 놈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격추시켜주마. 어떤 놈을 쏠까요?
유닛 손실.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유닛 확인. 적 규모 계산 중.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충성 출동 준비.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수리 중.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고사포병 출동 준비. 갑니다.
유닛 생산 완료. 또 하나의 적군 소대가 크로노스피어에 의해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가자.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Unit report 지시 대기 중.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이 오만한 연합군 스파이들은 변장을 하면 우리 건물 안으로 숨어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위치 변경. 목표 발견. 몽땅 쓸어버리자. 가자. 적 규모 계산 중.
하지만 놈들이 침투할 곳은 우리 건물이 아니라 군견의 뱃속이 될 것입니다.
적 규모 계산 중. 목표 발견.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목표 발견.
수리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건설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규모 계산 중. 몽땅 쓸어버리자.
유닛 생산 완료. 수리 중.
준비됐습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Unit reporting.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지시 대기 중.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몽땅 쓸어버리자.
수리 중.
위치 확인. 몽땅 쓸어버리자. 위치 변경.
수리 중. 수리 중.
Unit reporting.
건설합니다. 훈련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수리 중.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더 이상 정전은 없다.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변경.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가자. 준비됐습니다, 동무. 적 규모 계산 중. 적 규모 계산 중.
건설 완료.
지시 대기 중. 변경. 위치 확인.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훈련 중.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목표 발견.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목표 발견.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가자. 가자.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또 하나의 적군 소대가 크로노스피어에 의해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 대기 중, 동무.
수리 중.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건설 완료.
Unit 위치 변경.
수리 중.
명령 대기 중. 이동합니다.
지시 대기 중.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유닛 수리. 훈련 중.
유닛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충전 완료. 테슬라 보병 출동합니다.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목표 발견. 위치 변경. 위치 확인.
건설 완료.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변경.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위치 확인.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보병 이동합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지시 대기. 위치 확인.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보병 이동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연방을 위해 이동합니다.
유닛 승진.
연방을 위해
Unit reporting. 준비됐습니다, 동무. Unit reporting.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보병 명 받았습니다.
훈련 중.
테슬라 보병 출동합니다.
건설 완료.
충전 완료. 테슬라 보병 출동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훈련 중.
보병 보고합니다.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동무?
건설 완료.
동무? 연방을 위해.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또 하나의 적군 소대가 크로노스피어에 의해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지시 대기 중. 몽땅 쓸어버리지. 목표 발견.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승진.
몽땅 쓸어버리지. 가자. 가자, 가자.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훈련 중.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Unit reporting. 준비됐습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물이 팔립니다.
지시 대기 중.
건설합니다.
동무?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건설 완료. 건물이 팔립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대기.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또 하나의 적군 소대가 크로노스피어에 의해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더 이상 정전은 없다.
유닛 손실.
전기가 필요하십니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건물 점령.
이동합니다.
유닛 손실.
연방을 위해.
훈련 중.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유닛 손실.
엔지니어링 설계도 검토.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명령 대기 중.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조국을 위해.
건물 점령. 유닛 승진. 새로운 건설 옵션.
이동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연방을 위해. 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예, 동무. 전기가 필요하십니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번개 맞 보겠소. 테슬라 보병 출동합니다.
동무?
유닛 생산 완료.
더 이상 정전은 없다. 전기가 필요하십니까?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보병 보고합니다.
충성!
연방을 위해.
건설 완료.
네.
유닛 생산 완료.
동무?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고사포병 출동 준비.
연방을 위해 이동합니다.
유닛 마지막 연합군 소대가 크로노스피어에 의해 공간 이동되었습니다.
번개 맛 좀 보겠소. 전기가 필요하십니까? 충전 완료. 번개 맛 좀 보겠소. 접속 점검. 테슬라 보병 출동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유닛 손실. 전력 부족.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수리 중.
1차 목표 달성. 미션 성공.